스펙을 보면 이렇습니다. 이 제품은 두 가지 장점이 있는데요. 그중 첫 번째는 빠른 속도입니다. 입문용 복합기로 좋은 엡손 엘 삼이오육입니다. 화이트 색상의 미니멀한 디자인에 노멀한 사이즈로 책상이나 선반에 부담없이 올려둘 수 있는 크기며 무게 또한 가벼운 편이라 옮기기도 쉽습니다. 단 급지대와 출력 트레이를 펼쳤을 때 추가 공간이 필요하다는 것과 또한 급지대는 바깥에 노출되어 있어 용지에 먼지가 쌓이거나 휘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전면에는 잉크탱크 잔여 용량을 확인할 수 있으며 상단 인터페이스를 볼 수 있는데요. 인터페이스들은 직관적이며 간결해 쉬운 사용이 가능합니다. 스펙을 보면 이렇습니다. 이 제품의 스펙 중 장점은 두 가지입니다. 이십만 원이 되지 않기 때문에 입문용으로 부담없는 가격이라 할 수 있으며 높은 해상도로 이미지 출력을 한다면 풍부한 디테일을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물론 어디까지나 가격 대비 높다는 것이기 때문에 가족이나 연인 사진을 출력하는 용도에 적합한 수준이라는 점은 참고 바랍니다. 아쉬운 점은 인쇄 속도입니다. 분당 흑백 열 장, 컬러 다섯 장 출력이 가능한데요. 즉 사용성은 가정용으로 한정되어 있습니다. 복사 스캔이 가능한데 자동급지 모드가 아닌 평판 스캔만 가능합니다. 즉 다량의 문서를 복사 또는 스캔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으며 주로 학습 자료나 공과금 영수증 같은 것을 스캔하는 용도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와이파이를 통한 연결이 가능합니다. 즉 굳이 선이 없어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모바일 기기를 통한 제어 시에는 엡손 스마트 패널 어플을 사용하면 되는데요. 특히 이 어플은 안정적인 연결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앱을 통해서 인쇄, 복사, 스캔뿐만 아니라 간단한 사진 편집 또는 다양한 형식의 문서 파일도 인쇄할 수 있으며 스캔된 것을 모바일로 받아볼 수 있기도 합니다. 앱을 통해서는 프린터 작업 외에 잉크 잔량이나 프린트 상태, 프린트 헤드 청소 등 상태 확인 및 관리 또한 할 수 있습니다. 총 네 가지 컬러의 무한 잉크를 사용합니다. 한번 충전된 잉크로는 흑백은 최대 사천오백 장, 컬러는 최대 칠천오백 장 출력할 수 있습니다. 잉크 충전 시에는 간편하게 거치만 해주면 알아서 잉크가 채워집니다. 단 잉크젯 프린터이기 때문에 장시간 미사용 시에는 노즐이 막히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헤드 청소를 해줘야 합니다. 참고로 요즘에는 이런 작업 또한 자동으로 진행이 되게 나오긴 하는데 이 제품은 이런 자동 관리 기능이 없다는 점은 아쉬운 부분이라 할 수 있겠죠. 다량의 문서를 다루는 개인 또는 소규모 사업자가 사용하기 좋은 브라더 디씨피 티 칠삼공 디더블유입니다. 직사각형 형태로 블랙 계열의 모던한 디자인입니다. 기본 스캔 기능과 자동 급지대까지 있어 크기는 좀 큰 편인데요. 또한 무게는 약 구 킬로그램으로 무겁습니다. 급지대와 출력 트레이는 하단에 있으며 급지대는 카세트 방식이라 먼지가 쌓이거나 종이가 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전면으로 엘시디 창과 조작부가 있습니다. 조작 버튼들은 직관적이지만 엘시디 창은 많은 정보를 표시하지 못한다는 점은 아쉬운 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에서 잔여 잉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펙을 보면 이렇습니다. 가격은 약간 비싼 편입니다. 장점으로는 출력이 굉장히 빠르며 이건 컬러 인쇄 시에도 흑백과 큰 차이가 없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다량의 문서의 출력이 잦은 학생이나 소호사무실, 재택근무 용도에 적합하며 또한 첫 장 인쇄 속도가 정말 빠른데요. 이게 가끔 복합기 사용하는 경우에 만족도를 확 올려주는 기능이라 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갑자기 프린트 버튼을 눌러 대기 모드였던 프린터가 따로 준비할 시간 없이 바로 출력을 시작해서 뽑아주는 것이죠. 특히 이 부분은 타 브랜드 여러 제품과 비교해서도 높은 수준입니다. 해상도는 양호한 수준입니다.
스캔 복사는 평판 스캔 또는 자동급지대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동급지는 최대 스무 장까지 가능하며 단면만 인식이 되는데요. 단 단면에서 양면으로 복사는 가능합니다. 와이파이는 듀얼 밴드를 지원합니다. 두 주파수로 인한 차이는 속도, 범위, 그리고 안정성입니다. 무선으로 연결이 가능한 만큼 랩탑, 태블릿, 모바일을 통해 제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용 앱을 사용해 인쇄, 복사, 스캔 모두 가능합니다. 또한 이 제품에서만 볼 수 있는 이메일 프린트 기능이 있는데요. 디바이스를 복합기에 무선 또는 유선으로 연결해 출력하는 방식이 아닌 복합기로 바로 이메일을 보내며 메일 내용뿐만 아니라 첨부 파일까지 출력이 됩니다. 한 번 충전 후 흑백은 최대 만 오천 매, 컬러는 오천 매 인쇄가 가능하며 충전 방식은 그냥 꽂아두면 알아서 잉크가 채워집니다. 참고로 흑백 잉크는 하나 추가로 증정이 됩니다. 그리고 셀프 클리닝 기능이 있는데 아무래도 잉크젯 프린터의 가장 큰 단점이 오랜 시간 사용하지 않으면 노즐이 굳는다는 것인데요. 특히 학생이라면 방학 시즌이 있어 복합기 사용 빈도가 들쑥날쑥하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더 잘 생길 수 있죠. 하지만 이 제품은 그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한 달에 한 번씩 셀프로 노즐 청소가 되기 때문인데요. 그로 인해 잉크가 굳는 것을 걱정할 필요가 없으며 또한 자동으로 되는 만큼 굳이 사용자가 신경 쓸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잉크젯 복합기의 끝판왕 레이저 복합기에 버금가는 캐논 지엑스 칠공구이입니다. 상단에는 에이디에프 자동급지대와 이 단 대용량 카세트를 볼 수 있습니다. 잉크 또한 대용량이긴 해서 크기는 꽤 큰 편입니다. 하지만 직사각형 모양의 돌출 없이 매끄럽게 떨어지는 라인이라 공간 효율적인 배치를 할 수 있습니다. 상단에는 풀 컬러 엘시디를 볼 수 있는데, 즉 거의 모든 조작을 엘시디 터치 방식으로 조작할 수 있으며 각 아이콘의 구별이 직관적이라 쉬운 조작을 할 수 있습니다. 스펙을 보면 이렇습니다. 이 제품은 두 가지 장점이 있는데요. 그중 첫 번째는 빠른 속도입니다. 거의 레이저 복합기에 버금가는 속도를 할 수 있어 다량의 문서를 뽑을 때 좋으며 또한 보통의 잉크젯 제품과 달리 안료 잉크를 사용했다는 것인데요. 두 잉크의 차이로 체감되는 부분은 바로 인쇄 후 내구성입니다. 즉 출력물에 형광펜 같은 것을 사용해도 잉크가 번지지 않아 계약서, 보고서, 학습물에 사용하기 좋습니다. 아쉬운 점으로는 높은 가격과 해상도입니다. 아무래도 가격 때문에 가정용으로는 쉽게 접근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으며 해상도가 낮긴 하나 안료 잉크를 사용해 피피티나 텍스트 위주의 출력물은 더 뚜렷합니다. 자동급지대는 최대 오십 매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단면뿐만 아니라 양면 스캔이 가능한데요. 즉 단면에서 양면으로, 양면에서 양면으로 모두 가능해 마치 복사기 같은 사용성을 보여줍니다. 또한 백 매까지 급지할 수 있는 추가 트레이 용도는 기본 급지대보다는 사이즈가 다르거나 용지의 재질이 다른 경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연결은 유선과 무선으로 할 수 있습니다. 무선은 듀얼 밴드를 제공해 각종 모바일 기기와 랩탑을 선 없이도 사용할 수 있으며 애플의 에어플레이나 클라우드 인쇄 등도 가능합니다. 그 외 팩스까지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한잉크는 한번 충전 후 흑백은 최대 만 팔천 매, 컬러 최대 만 사천 매가 가능해 출력할 수 있는 양도 다른 복합기보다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또한 전원이 켜져 있다면 자동으로 노즐 청소를 해 잉크가 굳거나 노즐이 막히는 것을 방지해주며, 참고로 안료 잉크 특성상 염료 잉크를 사용한 것보다 잘 굳지 않기도 해서 제품 특성상 내구성이 상대적으로 높습니다.
제품의 더 자세한 스펙은 하단의 링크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 달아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